<clears throat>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집에서 이제 앞으로 한 이틀 간격으로 7분에서 10분짜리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은 이 순간순간을 최선을 다하여 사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 과거는 찬란하게 빛날 것이요, 미래는 볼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하루하루를 이 순간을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여러분, 마태복음 6장 이제 33, 34절에 보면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면서 너희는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을 내일 염려할 것이요, 그러나 사실상 내일 일은 내일 하나님께 맡길 것이요, 하나님 뜻을 쫓을 것이요, 이 뜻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이제 6장 33절 뭐 그의 나라 그를 구하는 그 우회를 보면은 공중하는 새를 보라, 들의 백합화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 않는데 하나님 먹이고 입히지 않느냐. 하나님께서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순서대로 창조했습니다. 식물을 창조하시고 식물에 씨 맺는 걸 창조하시고 새를 창조하시고 순서대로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하나님 형상을 닮은 우리를 창조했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은혜로. 그저 감사합니다 하고 받아먹으면 되는 거죠. 여러분, 구원도 은혜입니다. 어떤 우리의 행위는 조금도 없습니다. 여러분, 믿음도 은혜로운 것입니다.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가 믿음으로 구원 얻었고 은혜가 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게 행복한 삶을 살 것인가? 날마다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은 은혜와 평강을 위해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 바울 서신 첫말은 뭐라고 그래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너에게 주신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은혜와 평강. 은혜와 평강이 있게 되면 기쁨이 있습니다. 말씀도 들어옵니다. 모든 것이 정말로 아름답게 보입니다. 그러나 은혜와 평강이 사라질 때는 말씀도 안 들어옵니다. 정말로 기쁨도 없습니다. 매일매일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일용할 양식이 영의 양식, 은혜와 평강. 물론 일용할 양식도 구해야겠죠. 은혜와 평강, 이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은 매일매일 순간순간마다 어때요? 공중에 새를 보라, 들의 백합화를 보라, 이 모든 걸 심지도 않고 말하자면 뭐 모아지도 않는데 뭐 먹이고 입히지 않느냐. 그러면서 하물며 내일까 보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 그를 구하라. 우리가 인간이 할 일은요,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그의 나라, 하나님 나라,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것. 그리고 통치하시는 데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모든 환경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전능자 하나님. 여러분, 쌍둥이도 손금이 같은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우리 개개인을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 어떤 문제 앞에서 지금 코로나로 인하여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원인이 어디가 있는 것인가? 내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인가? 생각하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찾는 것입니다. 그의 나라와 그를 구한다는 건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인물들 보잖아요. 여러분 요셉은 어때요? 아주 효자였습니다. 그러나 형들의 시기를 들받아서 애굽으로 팔려갔고 보디발 집에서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았으나 그는 또다시 감옥에 갔고 감옥에서도 그는 자기가 할 일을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그러나 술장관은 이제 그렇게 부탁했는데 가자마자 복직되자 그는 잊어버렸습니다. 요셉을. 그러나 하나님이 때가 되매 이제 30세가 되어 애굽의 총리로서 전국을 다스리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것이죠. 여러분 다윗을 한번 보실까요? 다윗은 어때? 사울왕이 그렇게 죽이려고 쫓아다녀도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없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사울왕을 살려주잖아요. 이런 걸 통해서 모든 심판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 내가 할 일은 오직 서로 사랑한다는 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 속에서 순간순간마다 어떤 문제가 올 때마다 하나님이 이 모든 걸 허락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무엇을 원하신가를 찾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지혜로운 사람은 어떻게 살 것인가? 여러분 인생을 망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특히 과거요. 과거에 내가 너무나 잘 살았어. 너무너무 잘 살았어. 그리 만나면은 내 과거를 자랑하고 내가 옛날에 잘 나갔던 걸 얘기하고 이럽니다. 그러나 현실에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여러분 듣는 사람이면 곱게 듣습니까? 귀담아 듣지 않습니다. 관심 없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어때요? 과거에 트라우마가 있어요. 상처를 많이 받았어. 이것이 이 상처가 이렇게 괴롭힙니다. 여러분 어렸을 때 누구에게 부탁을 그렇게 했는데 부탁을 안 들어줬어. 그래서 그 트라우마가 있어. 그렇게 부모한테 아니면 누구한테 했는데 그래서 현실에 또요. 내가 얘기해봐야 안 들어줘. 안 들어줘. 이런 트라우마가 있다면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그 사역을 보면요. 우리 예수님은 예수님이 와서 부탁했고 안 들어주는 것이 있습니까? 성경에 없습니다. 여러분 믿지 않는 자들도 하나님이 들어주십니다. 예수님께 와서 기도를 하면 분명히 예수님은 다 들어주십니다. 그러므로 과거의 트라우마, 내가 누구에게 그렇게 부모에게 원했던 거, 형제에게 원했던 거, 그걸 받지 못해서 내가 말이야 누가 안 들어. 그러나 이것도 바로 현실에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이거 치유돼야 하는 것입니다. 이게 치유가 안 되면 이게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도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인간관계에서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래를만 항상 꿈꾼다면 어느 이제 아버지가 아들이 잃어버렸습니다. 아들이 돌아오기를 내일은 돌아온다, 내일은 돌아온다, 내일 내일 항상 내일 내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이 돌아왔는데도 내일을 얘기합니다. 이건 과거 속에 말하자면 미래 속에 사는 몽상주의자가 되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오늘 이 순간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 순간 어때요? 하나님이 지금 통치하신다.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환경을 조성하셨는데 하나님이 원하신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아 그래. 그러면 그 원하신 걸 찾으려면 어떻게 돼요? 말씀 속에 찾아야죠. 기도하든가 말씀 본다든가 목사님들의 상담을 하든가 해서 내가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 것인가를 알고 그것을 오늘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과거에 살지 않고 미래에 살지 않고 오늘에 사는 사람은 과거는 찬란하게 빛날 것이며 미래는 정말로 그 사람은 볼 것 없습니다. 영광이 드러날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순간도 최선을 다하는 삶, 이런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요, 아주 현숙한 사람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저의 방송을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를 드립니다.